자, 이상직 중진공 이사장님.
예.
한국의 이스타항공 설립자시죠?
예.
타이 이스타제트 만드는데 타이 캐피탈 그룹과 한국 이스타항공의 합작 투자 회사가 바로 타이 이스타제트인데 알고 계시죠?
합작회사가 아닙니다.
그럼
그건 방콕 태국 회사입니다.
예?
예, 합작회사 아니고 그 방콕 태국 회사입니다.
아니, 자, 예. 이 태국 민간항공청 CAAT에서 발표까지 했었는데도 그렇게 자꾸 아니라고 그러세요. 이게 오늘 잘못하면 위증에 걸려요.
아, 예, 합작회사 아닙니다. 예.
이 합작하려고 계획도 없었습니까?
자문해준 항공을 10년 전에 창업했기 때문에 자문해준 적 있죠. 합작회사는 아닙니다.
자문만 해줬습니까?
예.
투자 계획이 없었습니까? 이 사람들하고 안 만났어요?
예, 투자, 예.
만나서 투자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건 뭐, 예, 항공은 얼라이언스를 하기 때문에 많은 항공사들을 만나는데요. 그 합작이나 이게 이런 게 없었습니다. 예.
타이 이스타제트의 박모 사장하고 만난 적 없어요?
그 만난 적은 있죠.
만나서 투자하겠다 그랬잖아요.
아, 그런 적 없습니다. 예.
전혀 투자한다고 얘기도 안 했고 투자도 안 했고
자문은 예, 해준 적이 있습니다. 예.
자문만 해줬다 이런 말씀이세요?
예, 예. 예.
확실합니까?
예.
대통령 사위 서모 씨 취업하는데 영향력 행사한 적 없습니까?
그 대통령님 관련된 거 뭐 제가 여기서 말하는 예의가 아닌 것 같고요.
아니, 본인이 영향력 행사한 적이 없느냐 이 묻는 거예요.
개인적인 대통령님하고 19대 때 국회의원을 같이 한 뭐 적은 있습니다.
아니, 이 서모 씨, 대통령 사위 서모 씨가 타이 이스타제트, 예.
이제 정리해 주시죠.
아니, 질문하고 있는데,
시간이 다 돼서.
아니, 그러니까 질문 끝나고서 얘기하세요.
예, 보충 질의하시죠.
말 도중에 끊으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지금 하고 있으면 요 한마디라도 끝나고서 해야죠.
예, 말씀하세요.
자, 타이 이스타제트의 대통령 사위 서모 씨가 취업하는데 영향력을 행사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예.
전혀 도와준 적 없고요.
예.
영향력 행사한 적이 없다 이거죠?
예.
확실합니까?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조배숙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북 익산의 조배숙 의원입니다.